근육질 액션 배우로 잘 알려진 제라드 버틀러. 하지만 그가 실제로 생명의 위협을 겪은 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2021년 버틀러는 서핑 영화 매버릭스 촬영 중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의 거친 바다에서 실제 파도에 휩쓸리는 사고를 당합니다. 촬영 중이던 파도가 평소보다 훨씬 거세졌고 그는 제어력을 잃은 채 두 차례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수분간 수면 위로 떠오르지 못한 채 허우적댔습니다. 그를 구조한 제트스키 요원은 처음엔 정말 못 찾을 줄 알았다고 회고했습니다. 사고 직후 버틀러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LA 타임즈 인터뷰에서 죽을 뻔한 경험이었다. 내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. 이 사고는 The Guardian, People, ABC News 등에서 보도되었으며 영화 속 액션이 아니라 진짜 생사의 순간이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. 영화는 결국 2012년 개봉되었고 그는 이 사건을 계기로 삶과 죽음의 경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제 사고, 영이 뒤에 숨은 진짜 위기였습니다. 오늘의 미스터리, 내일의 반전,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